<gasps> 아니, 이거 왜 다 뽀개 놓으셨어요?
이게 이지유 입식지게차 칠십오 시리즈 이천십사 년식이었는데 이게 꼭 필요한 부품들이라서 써도 되는 부품들이라서. 아, 커버도 이거 봐봐. 이거 새 거로 내가 교환해놨던 거거든?
네.
트랜스, 이게 이제 전장 유니트, 충전 쪽, drive axle, 이 캐스톨, 이피에스, 유압 컨트롤 밸브, 모타, 펌프, 주행 모타, 이런 식으로. 신품을 주문하더라도 현장에선 장비를 돌려야 되잖아. 그러면 중고품을 먼저 장착을 하고 새 부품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새 부품 장착하고 다시 우리가 회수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장에 원활하게 문제가 안 생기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고부품 우리는 필요한 거지. 이게 뭐 물론 저가로 신품 대비 뭐 저렴하게 우리가 판매도 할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 렌탈차든 관리차든 그런 부분들을 문제없게끔 하기 위해서 이런 중고부품을 꼭 필요하게 갖고 가는 거야. 중국에서 수입차들에 대한 유통되는 부품들이 신품이어도 잘 안 맞아. 안 맞아. 뭐가 이게 뭐 볼트 자리나 이런 것도 잘 안 맞고, 그래서 오리지널 부품이 더 좋은 것 같아. 내가 이렇게 이거 일을 해보면, 그리고 현장에 예를 들어 에이에스를 갔다가도 한 번에 처리가 안 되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중고 부품을 우리는 활용을 해야 된다. 그래서 현장에 지금까지 문제 없게끔 해줬기 때문에 뭐 나는 그래서 좀 고집을 부리는 편이지. 굳이 이걸 판매하지 않더라도. 그래서 필요해.
아니, 여긴 또 뭐예요?
여기도 drive axle이야.
아니, 아까 저기도 drive axle 있었잖아요.
어. 어차피 drive axle이긴 한데 모델별로 지금 다 저 이렇게 보관을 한 거야. 근데 이거는 꼭 필요하거든 다. 어? 뭐 버리지 못하는 그런 병이 있어서가 아니라 <laughs> 진짜 이거 필요해서 그런 거야. 그걸 나름 정리 잘한 거야. 뭐라 하면 안 돼.